비문증 생기셨다고요? 눈에서 뭔가 뽑아내려다 실명한 사람도 있습니다. 눈 안에 무언가 떠다닌다고 직접 뽑으려 한 분이 계셨습니다. 그 결과는 평생 시력 상실. 검은 점 실 같은 게 따라다니죠. 눈 돌리면 같이 움직이고 며칠씩 계속 보여요. 답답하다고 손이나 면봉, 핀셋을 쓰는 분들 절대 안 됩니다. 비문증은 유리체 변화로 생기는 자연현상입니다. 손을 대시면 위험합니다. 대부분은 노화에 따른 자연현상이지만 망막박리나 유리체 출혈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. 눈번쩍임, 시야가림, 눈통증이 있다면 즉시 병원으로.
화면 두 번 터치하면 두 살 회춘해요.
실제로 한 오십 대 남성이 면봉으로 눈을 찔러 망막 손상으로 평생 한쪽 시력을 잃었습니다. 눈은 신경조직이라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. 손 떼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. 눈 안에서 뭔가 떠다니는 느낌이 들면 직접 뽑으려 하지 말고 반드시 안과로 가세요. 내 눈, 내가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전문의의 진단입니다. 눈 건강은 손보다 병원입니다. 지금 바로 가까운 안과로 가세요.